이게 이제 그림은 있고 글이 없는 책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 책 이름이 글 없는 책이에요.
음,
<laughs> 이게 글 없는 책인데 이 안에 놀라운 글들이 숨어 있어요. 이 글들을 제가 이제 제 눈에만 보이는 글들을 읽어줄 거예요. 정주 씨한테.
음, 음,
예. 어, 이게 음, 좀 어려운 질문인데 혹시 정주 씨는 오늘 밤에 혹시 이제 우리는 우리가 어, 온 것도 우리 마음이 아니었듯이 이 땅을 가는 것도 우리의 뜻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혹시나 이제 가정이에요. 이건 가정.
음.
어, 가정에서 정주 씨가 어, 이 땅을 오늘 밤에 떠난다면 정주 씨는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확신하세요?
세모인데 세모.
세모.
예,
아, 그래도 세모네 X는 아니고, 그죠?
음, 음, 음.
너무 좋네요. 어, 근데 왜 세모라고 생각하세요?
뭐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확실히는 모르겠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어, 어, 아, 음.
안 갈 수, 갈 수도 있을 마음도 있을 것 같고.
그럼 정주 씨는 어, 천국에는 어떤 사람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알고 계세요?
음. 좀 남, 남한테 해, 어, 뭐 해- 해치는 행동, 뭐 그런 행동, 피해주는 행동 안 하고 그냥 자기 인생 열심히 살다 간 사람들 갈 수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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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음,
예, 예. 근데 그런 기준에서 정주 씨가 이제 아직까지는 세모라는 거죠.
음,
그죠? <laughs> 예, 그러면은 제가 정주 씨한테 이 책에 있는 그 놀라운 비밀들을 잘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나면 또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음,
예, 이 책에서 첫 번째 색깔은 황금색.
음,
황금색 보니까 뭐 생각났어요?
금.
그죠.
음,
예, 맞아요. 이 황금색은 천국을 의미하거든요.
음,
천국에는 금이 너무 흔하디 흔해서 길바닥에도 돌처럼, 이 땅에는 돌이 막 길에 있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천국에 막 금이 돌처럼 깔려 있다라고 하거든요.
음,
예. 근데 이 왜 이제 천국을 황금색으로 했냐면 금이 아름답잖아요.
음,
황금 색깔 아름답잖아요. 그러니까 천국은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천국을 만드셨거든요.
음,
그 천국을 만드신 하나님이 정주 씨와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히 살기를 바라세요.
음, 음,
근데 천국을 만드신 하나님은 천국만 만드신 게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피조만, 피조된 것들을 다 만들었거든요.
음,
뭐 하늘에 어, 하늘과 땅과 태양과 뭐 나무와 모든 것, 또 정주 씨와 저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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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를 굉장히 사랑하시거든요.
음,
너무 사랑하셔서 이 아름다운 천국에서 영원히 같이 있기를 바래요.
음,
그런데 이 천국에 못 가게 하는 게 하나 있거든요.
음,
그게 뭐냐면 이 어두운 세계에서 말하는 죄예요. 정주 씨는 죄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제가요.
예, 죄는 뭐, 뭔 거에, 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행동을 하는 것. 음.
와, 와, 맞아요. 죄는 뭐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법규를 어기는 거가 죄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는 법규를 어겼으니까 그에 대한 어떤 뭐 벌을 받고, 그죠? 그렇게 이제 되는 것이 죄인데, 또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 한 걸 하는 것, 또 반대로 하나님이 해라 한 거를 안 하는 것, 그런 것들이 죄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성경에서 또 말하는 죄는 행동으로 하는 죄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짓는 것.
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아무도 몰라. 나만 아는 미움, 탐심, 이기심 이런 것들도 다 죄라고 했, 했어요.
음.
근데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죄가 하나도 없어서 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겠네요. <laughs> 네.
그죠? 어, 제가 이제 정주 씨가 만약에 예, 예예요.
음.
정주 씨가 우리 집 놀러 오기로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아, 정주 씨가 좋아하는 오므라이스를 해드려야 되겠다 생각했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계란을 샀는데 계란을, 아, 계란을 다섯 개를 풀어야지 해가지고 계란을 탁 푸는데 싱싱하고 좋은 계란을 하나, 둘, 셋, 네 개를 풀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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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마지막 계란을 탁 풀었는데 그게 상했어.
음.
근데 이미 풀려버렸어.
음.
그래서 제가 어, 정주 씨 올 때가 다 돼가는데 어, 아, 그래도 이 네 개가 뭐 괜찮으니까 하고 막 섞어가지고 오므라이스를 맛있게 해드렸어요. 그럼 먹으면 돼요, 안 돼요?
먹어야죠, 그래도.
먹, 먹으면 안 되죠.
음.
왜냐하면은 배탈이 나잖아요.
음.
그거는 건강한 음식이 아닌 거죠.
음.
네 개가 괜찮았는데 하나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그죠? 우리 사람은 하루에 우리도 모르게 수만 가지 죄를 짓고 살거든요.
음.
진짜 하루에 예를 들면은 다 딱 뭐 세 번만, 더 극단적으로 하면 딱 한 번만 죄를 짓는 사람이 있다고 쳐요.
음.
그러면 그 사람이 생각으로 짓는 것까지 다 쳤을 때 한 번만 죄를 짓는다면 굉장한 선인이거든요.
음.
이 세상에 없는 사람이에요.
음.
근데 그 사람이 일 년이면은 몇 번 죄를 짓는 거예요? 하루에 한 번 지으니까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잖아요.
음.
그러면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번, 십 년이면 삼천 번을 짓는 거죠.
음.
우리 백 년을 산다고 치면
음.
백 년을 살, 살면은 어마무지 죄를 많이 짓는 거죠.
음.
근데 그 죄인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 죄 없으니까 천국에 들여보내주세요 하면 하나님이 된다 할까요?
안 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준은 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죄가 단 하나도 없어야 돼요. 단 하나도. 그런 기준에서 인간이 죄가 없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음.
근데 하나님은 너무나 우리를 사랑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을 천국에 들여는 보내줘야 되겠고, 근데 인간의 이 모습들은 죄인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이 천국에 들어올 수 있는 단 하나의 길을 여셨어요.
음.
그게 뭐냐면 이 붉은색에서 말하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예요.
음.
이건 예수님의 피를 의미하거든요.
음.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는 하나님이시거든요.
음.
근데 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어떤 기본 원칙이 뭐냐면 죄가 하나도 없는 인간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가 하나도 없으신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그 인간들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음. 음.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뭐라고 했냐면 다 이루었다라고 하셨거든요.
음.
다 이루었다가 무슨 뜻이냐면 다 갚았다라는 상업적인 용어예요. 다 갚았다가 뭐냐면 어떤 빚을 지고 있는 사람의 빚을 더, 어, 갚을 수 있는 대상이 나타나서 백 퍼센트 다 갚아준 거예요.
음.
예수님이 인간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를 죄 없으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그 십자가에서 인간의 모든 죄와 저주와 사망과 질병과 슬픔과 고통과 우울 이런 것들은 다 죄로부터 난 결과물이거든요. 이런 것들까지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음.
삼 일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 죄에 대해서 이겨버리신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이렇게 시커먼 죄가 그 믿는 믿음을 통해서 이렇게 하얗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인간은 자기 스스로는 단 한 사람도 어느 누구도 선한 사람도 죄가 없다라고 여기는 사람도 천국에 스스로 힘으로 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음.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만 구원에 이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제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으로 천국에 이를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주 씨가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그 믿음을 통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천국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거든요.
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이 없는 삶과는 완전 다른 삶이에요.
음.
정주 씨가 이 깨끗한 색, 흰색은 믿음을 의미하거든요. 정주 씨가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이렇게 깨끗하게 되는 거예요. 정주 씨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하셨죠?
음. 예.
예. 하실 마음이 또 있으세요?
예.
어, 아멘.
예. 음.
예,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안 돼요. 예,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또 우리는 지금 이 이야기를 들은 이후에 집에 가면 또 죄를 짓잖아요.
예, 그렇죠.
저도 죄를 짓거든요.
음.
미워하고 탐심이 있고 막 죄를 지어요.
음.
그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예수님께 내 죄를 고백해야 돼. 그리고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으로 똑같은 죄를 짓지 않으려고 결단하고 애쓰고 하는 그것이 회개거든요.
음.
회개라는 게 뭐냐면 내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예수님의 피로 사함을 받고 이제는 똑같은 행동을 하지 않기로 결단하고 하지 않는 것.
음.
그게 회개거든요. 그 후회랑은 달라요.
음.
그러한 삶을 사는 게 그리스도인의 인생입니다.
음.
이거는 성장이거든요. 초록색은 푸릇푸릇하잖아요.
음. 예.
나무가 심겨져서 자란 것처럼 정주 씨가 하나님을 마음에 믿은 거는 이제 나무가 심겨진 거거든요. 그 땅이 하나님의 소유고 그 땅에 그 밑에는 예수님의 보혈이 있어요. 예수님의 보혈이 있는 땅에 정주나무가 딱 심어진 거거든요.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정주나무는 푸릇푸릇하게 잘 자라야 되잖아요. 그 자라게 하는 게 뭐냐면 예배 드리는 거고 하나님 말씀을 읽는 거고 또 찬양하는 거고 아까 고백했던 것처럼 뭐 간증을 듣는 거고, 그죠? 예, 그런 것들이 정주 씨의 영혼을 자라게 하는 거예요. 말씀을 읽는 거고 기도 드리는 거고 이런 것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건강하게 하나님은 자라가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음.
예. 그럼 정주 씨 저랑 같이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제가 기도하는 걸 따라 하시면 되거든요.
예.
예, 제가 먼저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제가 하나님을 몰라서
제가 하나님을 몰라서
제 인생의 주인 되어서
제 인생의 주인 되어서
제 마음대로 하고 살았습니다.
제 마음대로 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간
그러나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을
예수님을 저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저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예수님께서만 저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실 수 있고
예수님께서만 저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실 수 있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유일한 길이 되십니다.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유일한 길이 되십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예수님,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떠나가지 마시고
영원토록 떠나가지 마시고
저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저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지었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지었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끝까지 부인하고
특별히 하나님을 끝까지 부인하고 믿지 않고
믿지 않고 제 인생의 주인 되어서 살았던
제 인생의 주인 되어서, 되어서 살았던
모든 죄들을 회개합니다.
모든 죄들을 회개합니다.
이제는 예수님께서 저의 주인이시고
이제는 예수님께서 저의 주인이시고
예수님을 통하여서만
예수님을 통하여서만 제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 축복을 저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축복을 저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제가 기도할게요.
아멘. 음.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정주시의 주인 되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정주씨를 많이 기다리시다가 이제 하나님 품에 돌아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어떻게 받은 구원입니까? 하나님, 어떻게 받은 은혜입니까? 이제 이 은혜를, 이 소중한 은혜를 어, 정주씨가 잃어버리거나 놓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하루하루 함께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하게 하시고 하나님 특별히 어, 그리스도인 되었사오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끔찍이 싫어하시는 죄에 대한 민감성을 정주씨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깨끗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거룩을 사모하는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풍성히 아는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마음의 천국의 복을 주시고 하나님 이 땅에 살 동안에 천국을 누리며 살다가 온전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축복을 우리 정주씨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주씨를 통하여서 정주씨 가정이 잘 되는 축복, 형제간이 잘 되는 축복, 부모님이 잘 되는 축복 허락하여 주셔서 정주씨가 많은 사람을 주께 돌아오게 하는 하늘에 빛나는 별과 같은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걸음마를 띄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아는 일에 열심 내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잘 자라갈 수 있는 축복 허락하여 주시고 많은 어, 좋은 사람들, 건강한 신앙인들, 어, 친구들로 붙여주시고 또한 동역자들로 붙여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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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음, 네.